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 당시 일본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근대화를 이뤄내고 독보적인 군사강국의 지위에 올라 수많은 나라들을 침탈했었던 국가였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많은 나라들이 일제에 의해 식민지로 전락했었고 갖은 수탈과 치욕을 당했었죠. 많은 분들이 이런 일본에 비해서 조선이 근대화를 이루지 못한 이유에 대해 쇄국정책을 원인으로 얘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일본 또한 서양에 대한 쇄국정책을 펼쳤으며 이후에 있었던 개항 시기도 다른 나라들에 비하면 빠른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근대화란 것은 개항을 하고 서양 문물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단번에 이루어지는 그렇게 쉽고 간단한 것이 아니었죠. 그렇다면 일본은 어떻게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그것도 유일무이하게 근대화를 성공시킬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조선은 왜 근대화를 이루지 못했었던 걸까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선 그 시기 일본의 국가 형태를 어느 정도는 알아야 합니다. 일본은 천황이 직접 통치하는 시대를 지나 십이 세기 이후부터는 무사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쇼군이 실질적인 통치를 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가면서 천황은 권력이 약해지고 상징적인 존재로만 남게 됩니다. 천육백 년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승전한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천육백삼 년 에도의 막부를 세우고 쇼군의 자리에 오르는데요. 이것이 에도 막부 시대의 시작입니다. 에도 막부 시대는 이후 있을 일본의 근대화를 위한 축적의 시대라고 할 만큼 근대화를 설명함에 있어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 당시 정치 체제는 막번 체제였는데요. 기본적으로 쇼군을 중심으로 막부가 국가적인 권력을 잡았으며 그 밑으로는 번이라는 영지의 주인인 다이묘들이 자신들의 영지를 통치하는 지역적인 권력을 맡았었죠. 이러한 정치체제는 각 지방의 다이묘들이 자체적으로 권력이 있었기 때문에 중앙정부에 도전하는 하극상이 생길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막부는 이러한 권력을 누르기 위해서 장치를 하나 두게 되는데 이 장치가 산킨코타이 제도였습니다. 이 제도는 일 년을 주기로 다이묘들을 에도에서 생활하게 만드는 제도였었는데요. 문제는 에도에 오고 갈 때마다 엄청난 돈이 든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재정적 부담은 모두 다이묘들의 몫이었습니다. 나름 다이묘란 사람이 혼자서 에도에 행차할 일은 없었고 적게는 백 명에서 많게는 삼백 명까지 에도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다이묘의 경제력을 약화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다이묘가 자신의 영지로 돌아가면 다이묘의 처와 자식들을 교대로 에도에 오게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막부가 다이묘의 측근들을 일종의 인질처럼 잡아둘 수 있었기 때문에 다이묘들의 하극상을 방지하는 데 있어 꽤 효과적이었습니다. 또 이 당시엔 고쿠다카라고 하여 토지의 생산성을 나타낸 수치가 있었습니다. 행정구역의 경제력을 쌀 생산량으로 환산한 제도인데요. 당시 막부는 가신들까지 포함하여 약 육백팔십만 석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이는 전체 이천육백만 석 중 약 사분의 일에 해당했을 정도로 막부는 압도적인 경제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탓에 일본은 일반적인 봉건제 국가와는 다르게 당시 에도 막부의 권력이 굉장히 강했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앞에서 얘기한 산킨코타이 제도가 일본의 근대화를 위한 초석을 다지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이유로는 이 산킨코타이 제도 때문에 다이묘들이 지속적으로 에도에 왔다 갔다 할 일들이 생기다 보니 자연스럽게 전국의 도로망이 정비되고 상업과 여관업들이 발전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에도는 인구 백만의 대도시로 부흥하게 됐는데요. 같은 시기 한양의 인구수가 이십만 정도였다는 것을 보면 이는 굉장히 많은 인구수였습니다. 이렇게 에도 시대에는 상공업의 발달과 더불어 문서 문화의 발달 때문에 실무적 목적에서 글을 배워 익힐 필요가 있었는데요. 이것이 곧 데라코야의 발전을 가져다 줍니다. 데라코야는 에도 시대 때 초등교육을 담당한 민간 시설이었는데요. 데라코야에서는 읽기, 쓰기, 산수 등의 기초 지식뿐 아니라 지리, 인명, 편지 작성법 등 실생활에 필요한 지식들 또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에도 시대 때는 국민들의 전체적인 교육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여기에 더해 상업이 발전하며 자본을 축적한 쵸닌들이 가부키, 우키요에 등 대중문화 예술 등에 투자를 하게 되며 일본의 문화 수준 또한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이러한 상업의 다양한 발전은 이후 있을 근대화 과정에서 국민들이 자연스럽게 자본주의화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본은 이런 식으로 근대화를 이루기 위한 조건들이 하나하나 충족되어 가고 있었죠. 또한 일본은 천오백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한 은광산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와미 은광이었습니다. 당시 중국 및 동아시아에서의 무역은 보통 은으로 이루어졌었는데요. 납이 포함된 은광석에서 순수 은만을 추출해내는 연은 분리법은 일본에게 하늘에서 내려다준 선물과도 같았습니다. 연은 분리법은 본래 조선에서 개발된 기술이었으나 이 기술을 다룰 줄 아는 조선 기술자들을 일본 측에서 초청하여 기술들을 전수받고 이와미 은광에서 엄청난 양의 은을 채굴하게 되었는데요. 천육백 년대에 들어서는 이 이와미 은광에서 채굴된 은의 양이 전 세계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이 채굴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천육백오십 년대부터는 조선의 도자기 기술자들이 만든 아리타 도자기 또한 유럽으로 엄청난 양이 수출되었는데요. 일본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겪으며 막대한 부를 쌓아올리게 됩니다. 이 도자기 기술자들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이전에 다뤘던 영상에 나와 있는데 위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일본은 이미 천오백사십삼 년 포르투갈 상인들과의 만남을 시작으로 서양 세력과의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졌었는데요. 특히 이때 포르투갈 상인들에게서 구매한 조총을 일본식으로 개량하여 임진왜란 때도 사용하였었죠. 하지만 이 시기 서양 세력과 교역을 하면서부터 일본의 기독교 또한 많이 퍼졌었는데요. 권력의 위협이 될 수 있었던 이 기독교를 탄압하면서 일어난 일이 시마바라의 난입니다. 시마바라의 난은 기독교인들이 대규모로 일으킨 반란으로 이것은 도쿠가와 막부가 쇄국을 단행한 결정적인 사건이 됩니다. 이렇듯 일본은 쇄국 정책을 펼쳤지만 예외적으로 네덜란드와는 무역을 지속하였는데요. 이유는 네덜란드는 포교 활동은 하지 않고 무역 활동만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그렇다 할 큰 문제 없이 평화의 시대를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러던 와중 천팔백사십 년 청나라에서 아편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일본은 네덜란드의 상관장에게서 풍설서를 받았었는데, 풍설서란 국제정세에 대한 양질의 정보가 담겨있는 일종의 보고서로 이것을 네덜란드에게서 매번 받아왔던 일본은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청나라의 아편전쟁은 일본에게 큰 위기의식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전에도 서양 세력에 대한 위기의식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쇄국체제를 유지하자는 쇄국 수구론자들의 의견에 좀 더 힘이 있었죠. 하지만 아편전쟁으로 인해 동아시아의 맹주였던 청나라가 서양 세력에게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은 일본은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아편전쟁은 쇄국 수구론의 입지를 현격히 좁히고 많은 관료들에게 서양 세력에 대한 위기의식을 가져다 줍니다. 이후 천팔백오십삼 년 에도 앞바다에 흑선이 출현하게 되는데 미국의 함대사령관 페리 제독이 이끄는 함대였습니다. 사실 이때 일본은 네덜란드에서 제공해준 정보로 인해 제독의 이름이 페리인 것과 개항을 요구할 거란 사실, 그리고 이 함선들이 언제 출항했는지까지도 전부 알고 있었습니다. 페리 제독은 조약에 관한 미 대통령의 친서를 일본에게 전해주었는데 막부는 일 년간의 유예기간을 달라하여 페리 제독은 일단 돌아가게 됩니다. 막부 측은 조약을 거절하게 되면 미국의 군사적 행동이 일어날 것을 우려해 어쩔 수 없이 부분적으로만 개항하는 쇄국체제를 유지하려 합니다. 결국 이듬해 천팔백오십사 년 다시 찾아온 페리 제독과 협의 후 미일 화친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때 맺어진 조약은 사실 미국이 고래를 포경하는 데 있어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함이 컸기 때문에 생각보다 무리한 조약이 맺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증기선의 보급과 휴식을 위한 기항지가 필요했던 것이라 통상에 관련한 조약은 에도 막부 측에서도 회피했고 페리 제독도 무리하게 요구하지 않았죠. 이 조약으로 일본은 시모다항과 하코다테항을 개항하게 되는데요. 그로부터 사 년 뒤 미국에선 통상조약을 체결할 것을 요구하는데 결국 일본은 천팔백오십팔 년 미일 수호통상조약을 체결합니다. 이 조약으로 일본은 하코다테항, 니가타항, 요코하마항, 효고항, 나가사키항 총 다섯 개 항을 추가로 개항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통상조약이 일본에게 있어 굉장히 불리한 불평등 조약으로 일본이 가지고 있던 금 대부분이 서양으로 유출되어 물가가 상승하는 등 일본의 경제에 큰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기 일본에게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다른 식민지 국가와는 달리 일본은 지정학적 위치로 인해 서구 열강들의 최우선 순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열강들의 최우선 순위는 아프리카 지역 혹은 아시아에서도 인도나 중국이 먼저였고, 멀리 떨어진 섬나라였던 일본은 열강들에게 그리 큰 관심이 있는 나라는 아니었죠. 불평등 조약을 체결한 미국 또한 천팔백육십일 년부터는 남북 전쟁으로 인해 일본을 크게 신경 쓸 여력이 없었던 것이 이 시기 일본에게는 엄청난 행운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일 수호 통상조약을 시작으로 영국, 프랑스, 러시아, 네덜란드와도 같은 통상조약을 맺게 되었었는데 이것은 천황의 칙허 없이 막부 독단적으로 체결한 사항들이었습니다. 실제로 당시 고메이 천황은 서구인이 싫다며 결제를 미뤘었죠. 막부의 이러한 단독 행동과 굴욕 외교에 존왕양이파들이 막부에 대한 위협을 드러냈는데요. 여기서 존왕양이란 왕을 드높이고 오랑캐를 배척하자는 뜻으로 서양 세력에게 굴욕적인 외교를 실행한 막부에 반하는 세력들이었습니다. 이 세력의 중심이던 사스마번과 조슈번은 사초 동맹을 맺고 막부 세력을 몰아내게 되는데요. 결국 천팔백육십칠 년 십일월 구일 쇼군 도쿠가와 요시노부가 갓 즉위했던 메이지 천황에게 통치권을 반납하는 대정봉환이 이루어지며 도쿠가와 막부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듯 당시 일본은 견고한 중앙집권적 정치체제가 아닌 지방 분권적인 막번 체제였는데요. 이 체제는 결국 사스마번과 조슈번이 막부에 대항할 힘을 기를 수 있게 하였고 막부를 몰아내는 데에 있어 굉장히 결정적인 부분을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존왕양이 세력인 사스마번 조슈번에 의해 메이지 천황시대가 열리지만 사스마번 조슈번 또한 각각 사세이 전쟁, 시모노세키 전쟁 등 서양 세력과의 전쟁에서 대참패를 겪으며 무조건적인 외세 배척은 안 된다고 판단했고 결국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자는 개국 노선으로 갈아타게 됩니다. 메이지 시대가 들어서고 펼쳤던 정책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은 폐번 치현 정책인데요. 다이묘들이 토지와 백성을 천황에게 반납하는 판적 봉환을 시작으로 나중엔 모든 번들을 폐지하고 현을 설치하게 됨으로써 진정한 중앙 집권적 형태의 국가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이후 십이월에는 그 유명한 이와쿠라 사절단이 서양으로 파견되게 되는데요. 이와쿠라 사절단은 서양에서 근대 문물들을 접하고 이를 일본에 맞게 적용시킴으로써 일본 근대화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우선 지조 개정을 통해 근대적 토지제도와 조세제도를 확립했고 항만을 준설하고 등대를 설치하여 연안 수송을 위한 항로를 정비하였으며 도쿄와 요코하마를 연결하는 일본 최초의 철도가 개통됐습니다. 또한 천팔백칠십일 년 엔을 공용화폐로 정하고 이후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통화 발행권을 독점하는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을 설립했었죠. 천팔백팔십구 년에 와서는 독일 제국 헌법을 토대로 일본에 맞게 재구성한 대일본 제국 헌법을 공포하며 입헌 군주제를 기반으로 한 서구식 근대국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은 메이지유신 이전 에도 시대 때부터 근대화를 이루는 데 있어 필요한 부분들을 축적해왔고, 이것이 미국과의 접촉으로 인해 축적되었던 모든 것들이 터져나오며 본격적인 근대화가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과정에서 일련의 운들이 뒤따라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근대화에 필요한 요소들이 에도 시대 때부터 축적되오지 않았다면 개항을 하고 무역을 좀 했다고 해서 근대화가 이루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렇듯 근대화란 것은 굉장히 복잡한 과정과 복잡한 요소들이 다양하게 섞여 일어나는데요. 특히 일본의 근대화는 서양의 근대화와는 다른 형식으로 일어난 더욱 특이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다방면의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조선이 이러한 일본에 비해서 근대화를 이뤄낼 수 없었던 이유는 기본적으로 조선이란 나라가 굉장히 견고한 중앙집권적 정치체제의 국가였고, 이러한 체제에 기반한 조선의 통치 질서는 지방 세력들 또한 힘이 있는 막번 체제에 비해 기득권층들이 고인물화되기 쉬운 체제였습니다. 또한 조공책봉 질서에 따라 청해의 안보우산을 기대하는 조선과 달리 일본은 그 어떤 나라에도 기댈 곳이 없었기 때문에 위기의식을 갖고 군사력을 키워야 한다는 의견들도 많아졌습니다. 이 의견들은 아편전쟁을 보고 난 이후 더욱 힘이 실렸었죠. 또한 에도시대 때 일본의 상업은 엄청난 발전을 이뤘었는데요. 그에 반해 조선은 상업 자체를 천시하였기 때문에 상업이 발전하기가 쉽지 않은 나라였습니다. 또한 에도의 인구수가 약 백만 명이었던 것에 반해 한양의 인구수는 이십만 명 정도였는데, 많은 인구수가 모여 살던 에도에서는 근대적 요소들이 빠르게 발전하고 문해율과 정보 교류의 수준 또한 굉장히 높아졌었습니다. 여기서 오는 차이들은 이후 일본의 근대화에 있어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떠나 애초에 일본이 근대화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일본이란 나라 자체가 갖는 특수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근대화에 필요한 발판을 쌓은 것도 사실이지만 이 발판을 누군가 발로 차버린다면 근대화가 이루어질 수는 없었겠죠. 하지만 일본은 이 발판을 발로 찰 사람이 없었습니다. 영상에서도 설명했듯 대부분의 서구 열강들은 일본에게 큰 관심이 없었으며 미국 또한 남북전쟁으로 인해 일본을 신경 쓸 여력이 마땅치 않았죠. 외세의 개입 자체가 많이 없었던 시기 일본은 짧은 시간 안에 근대화를 이룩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조선의 위정척사 사상을 비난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위정척사 사상이란 올바른 것을 지키고 그른 것을 배척하자는 사상으로 성리학의 가치관에 의거하여 중국과 조선의 전통문화를 지키고 서양의 사상과 가치를 악으로 규정하여 서양 문물들을 배척하는 사상입니다. 하지만 청나라가 아편전쟁 이후 서구 열강들에 의해 착취당하는 모습을 옆에서 본 조선에게는 서양 세력들이 좋게 보일 리 만무했습니다. 특히 이 차 아편전쟁 때 베이징까지 함락당한 것을 본 조선의 눈에 서양 세력들은 굉장히 무서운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죠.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조선이 서양 문물을 좋게 받아들이며 개항을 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개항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곧 근대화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크나큰 착각입니다. 이 시기 조선은 수많은 전쟁 이후 상업적 가치가 있는 문화들이 쇠퇴해 무역시장에 내놓을 만한 특산물이랄 것이 크게 없던 농업 중심 사회였으며, 특산물이 있다 하더라도 국력이 강하지 않은 이상 시대가 제국시대였던 것을 감안하면 공정한 무역을 기대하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실제로 이 시기 무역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춘 특산물이 있던 나라들은 서구 열강들에 의해 식민지로 전락하고 그들의 배만 불려줬었죠. 이러한 여러 이유들에 의해 조선은 근대화 노선을 밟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일본의 메이지 유신 시대를 입체적으로 보는 데 있어 저는 박훈 교수님께서 출간했던 메이지 유신은 어떻게 가능했는가를 굉장히 재밌게 보았는데요. 당연히 광고는 아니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책이기에 추천드려봅니다. 에도 시대 때부터 메이지 유신에 이르기까지 일본의 정치 변혁들이 궁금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